안녕하세요. 보컬 트레이너 조은준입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셨죠? 그 제가 요즘 레슨 때문에 너무 바빠가지고 영상을 많이 못 올려드리고 있는데, 제가 항상 영상으로 이렇게 바쁘다는 말씀만 드리는 것 같아서 정말 죄송하긴 한데, 저희 레슨 받으신 분들은 다 아시거든요. 저희 스케줄표 보시면은 그 제가 일주일에 하루도 안 쉬고 거의 하루에 열 명 이상씩 레슨 계속 하면서 항상 이렇게 대기하신 분들도 있으시고, 그리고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유튜브나 뭐 다른 에스엔에스에다가 뭐 레슨 어디 자리가 비었으니까 레슨 받으러 오세요 이렇게 이런 말도 안 하잖아요. 그냥 이렇게 나온 수강생분들 이렇게 결과물만 그냥 올려드리지. 결과물만 올려드림으로써 이제 그런 걸 보시고 여러분들이 많이 연락을 해주시는데, 또 날씨가 굉장히 따뜻해지고 또 방학철이고 항상 제가 이렇게 바쁘다는 말씀을 드려서 정말 죄송하긴 한데, 지금 정말 너무 바빠가지고 영상을 많이 못 올려드린 거거든요. 해외에서도 요새는 많이 찾아주셔가지고 요새 정말 바쁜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항상 계속 이렇게 유튜브 생각하고 유튜브 영상 이렇게 올려드릴 생각 계속 하고 있으니까 네, 저희 영상 많이 봐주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네, 그럼 이번 영상은 어떤 영상을 올릴 거냐면은, 제가 매일 항상 유튜브 영상으로 뭐 두 달, 세 달, 뭐 길어봤자 뭐 네 달, 다섯 달 이런 분들의 비포 애프터만 항상 올리니까 뭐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뭐 이 학원에서 일 년, 이 년 이상 배운 사람들은 어떤지 약간 좀 그런 거 좀 궁금해 하실 것도 같아서, 제가 이번에는 저희 학원에서 딱 일 년 정도 된 수강생분의 노래를 한번 올려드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비포 애프터를 올려드릴 건데, 일 년 전에 저희 레슨 받기 전과 이제 일 년 정도 됐을 때 이제 계속 그 변해가는 과정들과 그다음에 일 년 정도 됐을 때 바뀐 노래들을 이제 한번 제가 이렇게 비포 애프터로 나눠서 올려드릴 건데, 그 오늘 올려드릴 수강생분 같은 경우는 저희 학원 오시기 전에 한 일 년 정도를 다른 학원에서, 그러니까 저희 보컬 레슨 일 년 받기 전에 다른 학원에서 거의 일 년 가까이 레슨 받고 오신 분이에요. 근데 그 전에 다녔던 학원도 꽤나 좀 이름이 있는, 지금 뭐 유튜브 활동하시는 여러분들 이름만 들어도 아실만한 뭐 다들 뭐 그런 학원이죠. 뭐 노래 빨리 안 된다 그러고 기본 뭐 일 년은 해야 된다 그러고 뭐 다들 뭐 그런 똑같은 학원이죠. 그런 학원에서 정말로 일 년 가까이 레슨 받다가 저희 학원으로 다시 오신 분이에요. 일단 여러분들 뭐 저희 어렸을 때는 뭐 유튜브 같은 게 없었고, 요즘은 이렇게 유튜브나 이런 에스엔에스 매체로 이런 보컬 레슨 기술 자체도 굉장히 많이 발달했기 때문에 정말 예전 같지 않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이제 아셔야 되시고, 뭐 학원에 가자마자 뭐 기본 뭐 팔, 구 개월, 일, 이 년은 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 학원들은 여러분들이 정말 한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결정해보시길 바래요. 기본 뭐 팔, 구 개월, 일, 이 년은 해야 된다? 여러분들 정말 그게 말이 되는 소리일까요? 사람들마다 지금 바로바로 또 낼 수 있는 소리가 틀릴 거고, 제가 항상 유튜브 영상으로 뭐 두세 달 차 된 이런 비포 애프터 같은 거 항상 올려드리고, 이렇게 정말 안 되던 분들, 완전 고음불가 분들도 이렇게, 이렇게 빠른 식으로 변화할 수 있다는 걸 제가 직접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항상 결과물로 이렇게 만들어 드려가지고 항상 올려드리잖아요. 그런데 기본 몇 개월은 해야 할 수 있다?
아니 그럼 몇 개월 한 후에 안 되면 어떡할 거고, 뭐 레슨 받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뭐 그게 변한다는 게 어느 정도 기준일지도 모르고, 그거를 상담할 때 어떤 사람의 한 면만 보고 뭐 기본 팔, 구 개월, 일, 이 년은 해야 된다라고 말하는 그게 맞는 걸까요? 어떤 사람이든 어떠한 버릇이 있든 올바른 길로 제대로 레슨을 하면서 이렇게 점차 변화를 느끼면서 가면서 여러분들이 계속 더 하고 하는 거지, 이건 뭐 변하고 있는지도 모르고 어떻게 되고 있는지도 모르는데 그냥 기한이 없는 거야. 뭐 처음에 내가 노래 어떻게 불렀었는지도 모르고 그냥 그 학원의 선생님만 믿고 선생님 소리가 좀 잘 나니까 괜찮겠거니 하고 그냥 일 년, 이 년 그렇게 고액의 레슨비를 투자해가면서 레슨 받고 오시는 거죠. 제가 오늘 올려드릴 수강생분 같은 경우도 처음에 무조건 몇 개월 해라, 일 년 해라 이런 말 절대 하지 않아요. 근데 저희는 지금 오히려 더 빠르게 변화할 수 있고 더 잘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하죠. 그런데 오히려 지금 저희 학원에서도 제가 그렇게 말씀드리지 않았는데도 몇 개월 동안 계속 오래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항상 유튜브 영상을 올리지만 제가 지금 몇 년째 일주일에 하루도 안 쉬고 굉장히 레슨 지금 열심히 하고 있죠. 그 왜 그런 걸까요? 보컬 학원에서는 뭐 몇 개월 해야 된다 이런 말 할 필요도 없고 정말로 변화가 되고 있다는 거를 보여주고 느끼게 하고, 느끼게 하고 뭐 사람의 연습량에 따라 조금씩이라도 이렇게 변화를 해주면은 그 수강생분들이나 레슨 받으시는 분들은 알아서, 알아서 더 하고 계속 합니다. 알아서. 변화가 먼저 돼야 된다는 거죠. 기본 뭐 일 년에 해야 된다 이런 말을 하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당연한 거 아닌가요? 여러분들 이거 조금만 생각해도 알 수 있는 건데, 그러니까 유튜브 영상으로 이렇게 그냥 누가 이렇게 말하면은 뭔가 믿을 수 있고 뭔가 저 사람 소리가 나는 것 같으니까 그냥 믿고 들어가는 거야. 그냥 뭔가 그리고 영상을 되게 그럴싸하게 만들고 저 학원에 뭔가 장비도 좋고 뭔가 있어 보이면 그게 더 이렇게 설득력이 있어 보이는 거죠. 여러분 정말 중요한 진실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저도 정말 학원에 뭔가 있어 보일 듯이 할 거면은 뭐 영상 퀄리티부터 바꾸고 장비 막 놓고, 왜냐면 그렇게 하면 또 있어 보이니까. 그러면 어떻게 보면 제가 지금 이렇게 말하는 거에 더 설득력이 있을 수가 있겠죠. 그런데 안 하잖아요, 여러분들. 받을 사람은 받고 뭐 안 받을 사람은 안 받아도 된다 이거예요, 제 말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건 제 자신감이기도 하죠. 저희 레슨이 잘났다 이런 말이 아니라 무조건적으로 어떤 레슨을 받기 전이나 소리 내기 전에도 무조건 알고, 알고 계셔야 되는 개념이 있고, 정말 자기가 안 된다고 생각했던 분들도 이렇게 다 변하는데, 오늘 올려드릴 수강생분도 저희 레슨 받기 전에 다른 학원에서 이제 일 년 정도 이제 레슨 받고 오신 분인데, 일단 레슨 받기 전에 상태가 어떠셨냐면은 그래도 이제 일 년 정도 레슨 받고 오셔가지고 노래도 많이 부르시고 노래방도 많이 다니고 하셔가지고 보통 이제 이 옥타브 초중반 이렇게 음을 올리시면서 라, 라샵, C가 잘 안 됐던 분이에요. 이 옥타브, 라, 라샵, 시. 당연히 위에 고음은 더 이제 자연스럽지가 않고 불안하고, 노래 부르면은 노래도 당연히 그 정도 노래들이 불안하고, 그리고 이제 일 년 동안 레슨 받고 오셨음에도 발성하거나 노래할 때 뭐가 중요한지 모르는 상태에서 노래를 하니까 노래가 불안하고, 그리고 내가 이제 하고 싶을 때 이렇게 자연스럽게 바로바로 소리를 내지 못하고. 자, before부터 한번 들어보세요. 제발 하나 둘 하나 둘 좀만 더 천천히.
아! 아!
다시 천천히 하나 둘.
아! 아!
다시 한번 하나 둘.
아!
다시 천천히 더 들어 하나 둘.
아!
천천히 천천히 기다려.
결국 너를 놓치고 말겠지. 널 그리면서 이제 난 하루살이 하루하루 그대 다 찢겨져 버린 사이 더 키워봐도 다시 이 상처가 깊어 나을 수 없으니 기억해줘.
자, 봐봐.
아, 널 사랑하 널 사랑하. 어, 왜 이러냐?
잡히는 거. 자, 잘 들어보셨나요, 여러분들? 들어보시면 뭔가 고음이 안 되는 사람 같진 않은데 계속 삑사리 나고 음이탈이 나고 뭔가 소리가 좀 이상하죠, 굉장히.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가진 성향이 좋고 굉장히 몸이 활동적이고 또 운동하시는데 운동신경이 굉장히 좋으셔가지고 안 좋은 거, 그러니까 이상한 거 안 하고 그냥 깨끗하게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굉장히 좋을 수가 있는데, 오히려 안 좋은 거, 이상한 거 배우고 오셔가지고 오히려 안 좋게 소리가 쏠리는 걸 배우셔가지고 굉장히 성향이 좋은데도 저희 레슨 받기 전에 오히려 안 좋은 거 배우고 오셔가지고 소리가 다 몰려서 오신 거예요. 이렇게 들어보시면 지금 전부 다 앞으로 몰려가지고 지금 다 삑사리 나는 거죠, 지금 이탈 나고. 전에 학원에서 이상한 것만 하지 않고 오셨어도 좀 더 빠르게, 더 빠르게 되셨을 수도 있고, 거기서 그 안 좋은 거 하시고 온 것 때문에 그거 빼느라고, 빼느라고 시간이 걸린 겁니다. 빼느라고. 그래서 그 안 좋은 버릇들이 빠지면서 이분이 굉장히 열심히 많이 노력을 하셨는데, 자, 이제 이분이 삼 개월 차에 발성한 것과 팔 개월 차에 발성한 음원을 한번 들어보세요. 하나, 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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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발성해봐. 하나, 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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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남았는지 모를 마음이 나를 향해 힘껏 달려도 어느 끝 멈춰질 그 거리에
빼고
그대 그대 다 찢겨져 버린 사이 더 키워봐도 다시 그대
고 빼고
다 찢겨져 버린 사이 더 키워봐도 다시 그때로 우리 되돌려 놓을 수 없는 그 얘기 날카롭게 패인 이 상처가 깊어 이 상처가 깊어 이 상처가 깊어 나을 수 없으니 떠나가요.
되게 편하지, 쉽지 그냥. 어, 좋아, 한번 해봐.
그대를 보내기 싫지만
좋아요. 두
다 찢겨져 버린 사이 다 키워봐도 다시 그때로 우릴 되돌려 놓을 수 없는 그 얘기 날카롭게 패인 이 상처가 깊어 나을 수 없으니 떠나가요.
빼고.
<laughs>
아, 저기 엠알로 할 걸 그냥.
기억해줘. 아, 널 사랑하 널 사랑하. 어, 왜 이러냐?
잡히는 거. 자, 두,
기억해줘 널 사랑한 한 슬픈 영혼이 여기 있었다는 걸. 이젠 너의 곁을 지킬 수 없는 날 죽었다고 생각해. 사랑 없는 삶 그것과 같을 테니 무너지는 날 용서하길 바래. 이렇게 널 잊을 수는 없었어. 그저 술에 취해 너를 잊어버리는 것, 내가 무너져 너를 지우는 것, 언젠간 너를 잃고 살아가게 되겠지만 시간이 너를 떠나가게 만들겠지만 그는 그것조차 아플 것 같아. 널 잊는 나의 모습이 하지만 기억해줘. 널 사랑한 한 슬픈 영혼이 여기 있었다는 걸. 이젠 너의 곁을 지킬 수 없는 날 죽었다고 생각해. 사랑 없는 삶 그것과 같을 테니. 아, 이건, 이거는 좀 그게 있다.
오케이. 자,
힘들다.
two, one.
멀어져가는 오후를 바라보다 스쳐 지나가 버린 그때 생각이 나. 기억 모퉁이에 적혀있던 네가 지금 여기에 있다.
어,
이젠 멈춰버린 화면 속에서 내게 여름처럼 웃고 있는 너.
힘 빼고.
어쩌면 이번이 마지막 굿바이. 오래 머물러 주어서 고마워. 이 말이 뭐라고 그렇게 어려웠을까. Oh, yeah. 맞나?
맞아, 맞아, 맞아.
You are the only, you are the only one in my memory. 잘 모르겠다.
저번 주에 안 했던 거 생각하면서 해봐 여기. 안녕하세요 해봐.
안녕하세요.
어, 자 거기 살려 잘. 아, 일단 그냥 그냥 해봐. 알아서 해봐. 알아서.
경들 돈 많고 많이 배우신 분들, 경들 나 여기 진실을 외칩니다. 간청드리고 연민에 호소하오. 늦기 전에 세상을 돌아봐. 경들 부족함 없이 다 갖춘 분들 봐요. 하늘의 벌이 두렵지 않나. 슬픔으로 가득 찬 거리 풍경, 굶주리는 또 다른 세상을. 그 눈을 떠 지옥 같은 저 밑바닥 인생들, 그들이 견뎌야 할 치러내야 할 잔혹한 대가. 그 눈을 떠 맘을 열고 증오와 절망 속에 희망까지 죽어가. 눈을 떠봐. 전 최고로 높은 귀족이 됐죠. 이 흉터는 사라지지 않지만 다 그렇지 완벽할 순 없어요. 사람이란 여러분조차도 그 눈을 떠 지금이야 가진 것을 나눠봐. 자비를 베풀어줘. 더 늦으면 안 돼. 그 눈을 떠 맘을 열고 모두가 사람답게 살 수 있을 때까지 제발 눈을 떠봐. 눈 속에서 길을 잃고 뼛속까지 얼어붙어 굶어 죽길 기다려 본 적 있는가. 빵 한 조각 석탄 조각 구걸하며 우는 기분 모를 거야. 그 눈을 뜨기 전에.
죽어가는 사람들 아픈 상처들을 외면했죠. 그 눈을 떠 지옥 같은 가난과 고난 속에 저 벽을 무너뜨려 참된 자유만 오직 정의만 살아 숨쉬게 거짓을 꿰뚫어봐. 이제는 그 눈을 떠 봐.
자, 잘 들어보셨나요? 자, 여기까지가 이분의 일 년차 이제 음원 결과물이고, 이 수강생분도 자기가 처음에 어땠었고 이렇게 변화가 됐다는 거를 알고 계시기 때문에 지금도 레슨 계속 받고 계시는데, 자, 지금 이 영상 보고 있는 전공생들 한번 들어보세요. 과연 전공생분들, 지금 이분은 취미란 말이에요. 음악 전공한 적 한 번도 없고, 자, 지금 전공생분들 잘 들어보세요. 지금 과연 내가 음악을 전공하거나 뮤지컬 같은 걸 전공하거나 이렇게 음악을 전공한, 음악을 전공하고 있는데 과연 이분보다 지금 잘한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제가 왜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냐면은, 지금 전공생분들 레슨 받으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전공생분들도 레슨을 다 잘못 받아. 막 턱을 내리라 그러고 막 가성 내라 그러고, 아니 지금 시대가 어땠는데 아직도 가성 내라고 하는 거야. 그런데 그게 정말로 지금 실용음악과를 다니고 있는 전공생분들이 그렇게, 그렇게 하고 있다니까. 고음이 안 된대요. 근데 어쨌든 고음이 돼야 되는 건 맞는 거예요, 여러분들. 왜냐면 발성이 제대로 써지고 있고 제대로 길이 잡혔다면 고음이 안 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레슨 자체는 뭐 입시 따로, 오디션 따로, 뭐 일반인분들 노래방에서 할 정도만 시키고 이게 아니라 다 똑같이 합니다. 입시, 취미, 오디션 전부 다 똑같이 레슨해요. 따지면 입시 스타일이긴 한데 어쨌든 지금 전부 다 앨범 낼 수 있을 정도의, 바로 상업적으로 거래가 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퀄리티가 나와야 된다는 거죠. 취미고 입시고 오디션이고 다 똑같이 레슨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까지 말을 하는 거예요. 다 피화되고 살이 될 내용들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네, 저희 영상 봐주셔서 그럼 감사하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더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